아, 올해는 초콜릿 못 만들겠어. 너무 힘들다. 왜 갑자기 사람 많아졌냐? 갑자기 어디서 50명이나 들어왔어? 뭐야? 온 김에 좋아요랑 눌러줘요. 구독이랑. 알았죠? 500명 뭐야? 야, 난 그럴 리가 없는데. 야, 온 김에 좋아요, 구독 눌러줘. 근데 500명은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는 숫자인데요? 아니, 잠깐만, 700명 뭐야? 아이고, 좀 무서운데 너무 갑자기 막 이렇게 갑작스럽게 올라가는데 이게 뭐지? 아니야, 아니야. 유명한 사람 안 왔어. 아무도 채팅 안 했는데. 아니, 할 수 있지가 아니라 나는 한 번도 이 몇백 명을 찍은 적이 없어. 최대 찍은 게 200명이야. 아, 300명인가? 왜 갑자기 900명 됐어? 뭐지? 방송 끌까? 나 겁나. 야, 이게 뭐야? 갑자기 1000명. 아, 잠깐만. 일단 방종해야겠다. 자꾸 늘어나는데? 일단 나 방종할게. 내일 만나자. 안녕, 안녕. 구독 6,000 됐네. 식사하셨습니까? 아, 밥맛이 없네요. 먹긴 먹었는데 밥맛이 없어요. 나 어제 방종하고 조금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. 살짝 후회했어. <laughs> 끄지 말걸 그랬나? <laughs> 아니, 방종하는 순간부터 안 오르더니 순간부터 빠지기 시작하는 거야. 아니, 내가 그 1만이란 구독자를 찍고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진짜 찍을 줄 몰랐거든? 근데 아, 버티고 있었으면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? 어차피 빠졌겠지만 지금도 계속 빠지고 있거든. 이게 순수하게 올린 게 아니면 저기서 빼간단 말이야. 아니, 자는 순간까지 봤어. <laughs> 자는 순간 일어나서까지 봤거든? 저거 숫자를? <laughs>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. 이것이 그 10,000명이 원래 내 것은 아니지만 이게 또 없어지니까 왠지 그 뺏기는 것 같은 느낌 있잖아. 원래 내 건데 얘네가 가져가는 느낌? 아, 그냥 좀 두지. <laughs> 몇천 명은 그냥 두지. 꼭 다 가져가야만 되는 건가? 아니, 사실 어제 생방할 때는 구독자 수를 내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니니까 모르거든. 근데 끄고 났는데 갑자기 10,000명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잘못 봤나? 10,000명? <laughs> 아니, 순간 순간 기분이 좋았어. 그 숫자, 이제 10,000명이라는 숫자를 올해 안에 볼 수 있을까 이제 별의별 생각을 다 했거든. 근데 딱 보고 나니까 기쁘면서도 아니, 또 걱정이 되는 거야. 아니, 사고 친 게 아니야. 그냥 저기서 그게 빼간 거야. 내 게 아니어서. 아, 그래서 어제 밥을 먹으면서도 슬프고 오늘 일어나서 보면서도 슬프고 참 속상했습니다. 쇽!
계좌에 검은 돈 몇 억이 찍혔다가 신고하고 다시 날아간 기분이려나? 신고를 왜 해? 몇 억이 찍히면 해외로 째면 안 돼요?